그렇지.
아 진짜 진짜.
그렇지. 광희 좋다. 광희 계속 내 그냥 주먹.
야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진짜 진짜.
화이팅! 화이팅!
광희 좋다. 들어가 계속. 광희.
청코너 중앙중학교 선수가 판정승하였습니다.
들어가 크로스.
TKO 승하였습니다.
형 들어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먼저.
아 광희 좋다.
어 들어가. One cross one cross.
광희 이긴 것 같다. 광희 두 개, 두 개. 광희 계속 들어가면 이겨. 아 좋다. 광희 좀만 더.
2회전이 끝났습니다.
야, 아까 찍었던 거 날라갔지?
스크럼! 라스트
야 마지막이다 마지막. 계속 들어가.
야 광희 좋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광희.
그렇지.
그렇지.
화이팅!
야 마지막 들어가 계속 들어가.
가봐 가봐 광희 때려 때려.
야 마지막이야 계속 들어가.
들어가 계속 그냥 깡다구로.
One cross one cross.
들어가 쳐 쳐 쳐.
One cross 계속 들어가.
광희 쳐 좋아 들어가 들어가. 좋아 nice. One cross 계속. One cross 계속.
상대방 차례 없어요 형.
One cross.
One cross만!
One cross one cross.
One cross!
One cross. 계속 들어가.
광희 one cross.
광희 마지막.
One cross!
One cross 광희.
대체 크로스.
계속 계속 좋아 좋아 계속 계속.
야 one cross.
좋아 계속. 해.
계속 들어가.
해 계속.
One
좋아. 해 계속 내.
계속 좋아.
One 크로스!
계속 좋아 좋아. 아 광이 내.
계속 내, 계속 내, 계속. 계속 내, 계속.
광이 내.
거기 계속 내주고. 계속 내라. 마지막이다.
광 이길 수 있어.
One 크로스! One 크로스!
들어가. 뭐 계속 내. 들어가.
One 크로스! One 크로스!
한 번 더.
One 크로스, one 크로스.
광이 조금만 힘내자. 광이 조금만 힘내.
그렇지! One 크로스! One 크로스!
광이 메달 따야지.
계속이야, 계속. 계속 들어가, 들어가. 이거 얼마 안 남았어요. 형 크로스로 받아요. 해, 해, 들어가.
10초.
10초!
화이팅!
화이팅!
쳐! 광이 쳐! 할 수 있어!
형 10초!
쳐! 10초! 10초! 5초! 좋아, 이겼어! 아, 나머지, 야, 빨리 챙겨. 할 거. 야, 대신표 잘 챙기고.
손 드는 것까지 해.
짐 챙겨라, 빨리.
야 받아 수건 받아.
야, 가방.
야, 승아 여기 밑에 놓게. 나 옷 가지러 가야 돼. 밑에 있다 진짜. 잘 챙겨.
아, 도와줘, 빨리.
내 패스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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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대폰 줘봐. 진, 아,
수현. 내 패스 여기 난? 내 패스. 없는데? 야 집어 넣어 일단. 박성호 마음이.
판정하는 건 찍어야 돼.
민식이 어디 갔네?
야, 거기 분.
홍코너
아!
제주.